안녕하세요, 곰류입니다. 오늘 알아볼 무기는 바로 pandero. 판데로는 상점에서 구할 수 있는 텐노제 권총입니다. 십 퍼센트라는 낮은 상태 이상 확률 대신 삼십 퍼센트라는 높은 치명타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반자동과 점사라는 두 가지의 발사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반자동은 이렇게 누를 때마다 발사하는 방식이며 보조 발사 버튼을 누르면 탄창에 남아있는 탄환을 한 번에 쏟아부어 버립니다. 반동이 심하지만 마우스를 내리며 쏘면 어느정도 조절할 순 있습니다. 모딩 추천으론 기본적인 Hornet Strike, Barrel Diffusion, Lethal Torrent를 껴준 후에 치명타를 위해 Pistol Gambit, Target Cracker, 그리고 육십 속성 두 개를 넣고 남은 한 자리는 무난한 어거팩트를 넣어줍니다. 애매한 상태 이상 확률이 싫으시면 구십 속성 두 개로 바꿔 끼셔도 되고, 어거팩트도 애매하다 싶으시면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며 연사력을 낮춰서 보조 발사를 좀 더 편하게 쏠 수 있는 Creeping Bullseye 또는 반동을 낮춰주는 Steady Hands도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적들을 한방한방 신중하게 쏘면서 잡아주시다가 좀 강한 적은 보조 발사로 빠르게 딜을 넣어 잡아줍니다. 또는 여러 마리의 적이 몰려올 땐 보조 발사를 활용해 여러 마리를 효율적으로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. 백렙 Corrupted Heavy Gunner 같은 고tier mob들은 보조 발사로 부식을 중첩시키고 headshot을 노려 잡아줄 순 있지만 조금 오래 걸립니다. 특이한 발사 방식이 맘에 들어 저에게는 인생 무기인 pandero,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면 푹 빠지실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곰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